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의자를 연구하는 자왕의 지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의자는 한샘의 비스포크 B3라는 의자인데요. 비스포크 B3 의자는 중저가 라인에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베이직한 느낌의 의자, 그리고 또 all mesh 소재의 의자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적합한 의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중저가 라인의 의자에 너무 많은 기능들을 구현하려고 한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긴 했습니다. 각 파트에서 구현할 수 있는 기능들은 많았는데 그 기능들의 완성도는 조금 아쉬운 편이었어요. 세부 기능들에 대해서 뒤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스포크 B3 의자는 최저가 기준으로 약 22만 원 정도로 이제 중저가 라인에 속하고요. 처음 앉았을 때 그 메쉬 소재가 주는 특유의 그 느낌, 약간 감싸는 듯 하면서도 약간 편안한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아무래도 메쉬 의자들 중에서도 메쉬 소재가 굉장히 천차만별인데 이 비스포크 의자의 경우는 메쉬가 약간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살짝 들어가는 정도? 약간 그 정도의 탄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에는 이제 뭐 처짐이나 뭐 변형 같은 게 잘 없는 이제 고강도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했다고 했는데, 사실 이런 뭐 내구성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한 1년 정도는 사용을 해봐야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헤드레스트는 기본적으로 이제 높이 조절과 각도 조절 모두가 다 잘 되는 편이었는데요. 이 가격 대비 저는 이 범위 조절에 대해서는 그래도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높이 조절 같은 경우 이게 굉장히 좀 뻑뻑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게 높이 조절이 안 되나 싶을 정도로 잘 몰랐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너무 안 움직여서 혹시 제가 또 부러뜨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빡빡해서 아무래도 한 번 고정을 한 뒤로는 제가 이제 잘 바꿔서 사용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각도 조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아래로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맨 아래로 놓고 이렇게 놓았을 때 제 목 기준으로 약간 아래쪽을 잘 받쳐줘서 저는 이제 잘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조절하는 데 있어서 약간 부드럽게 개선이 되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왼쪽 하단에 이제 길고 납작한 레버가 있는데요. 이 레버를 앞뒤로 조절이 가능해요. 이걸 앞으로 하면 이 등판이 이제 고정이 되고요. 이걸 뒤로 제끼면 이 등판이 이렇게 제쳐지는데, 이제 틸팅 각도는 총 4단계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수직인 상태가 이 각도가 가장 수직일 때 상태고요. 그 다음에 가장 젖혔을 때는 이게 가장 젖혔을 때 각도인데요. 이렇게 썩 들어 앉아서 누워 있으면 그래도 상당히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좌판 각도랑 그다음에 이제 등판의 각도가 이제 굉장히 편안하고요. 근데 보셨다시피 이렇게 젖힐 때 이 팔, 제 팔 길이로는 이 레버 조작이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뒤로 젖혔을 때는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임이 가능하고, 이걸 이제 이 상태로 고정하려면 이 레버를 이제 다시 앞으로 보내야 되는데 제 팔이 저 레버까지 잘 안 닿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하고 등은 밀면서 막 손은 이렇게 해야 되니까 굉장히 저한테는 불편해서 이 4단계 상태로 고정을 해서 사용한 적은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뭐 게임을 하다가 혹은 장시간 컴퓨터를 하다가 좀 쉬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정도의 각도는 편안하게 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좌판은 이 오른쪽 아래쪽에 약간 움푹 들어간 레버가 있어요. 이 레버를 살짝 위로 올리시고 앞뒤로 좌판 조절이 가능한데요. 이 좌판 조절도 제가 앉았을 때 쉽게 조작하기는 좀 어려운 구조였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좌판을 조작할 때는 이렇게 내려앉아서 얘를 잡고 이쪽으로 뭔가 지지할 만한 데를 찾은 다음에 이렇게 당겨서 고정을 하고 다시 이렇게 넣는 형태로 제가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좌판이 제가 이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이 힘이 굉장히 세요. 이 당겨야 되는 힘이. 그래서 제가 지금 왼팔을 굉장히 힘을 많이, 많이 주고 당겨야 되는데 이게 불편했었고, 이 좌판 깊이 조절이 단계가 어느 정도인지 잘 구분이 안 가요. 그래서 뭐 이 정도에서 멈추기도 하고 다 당겨서 멈추기도 하는데 약간 이 단계 레벨에 따른 어떤 구분이 좀 더 잘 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가격을 생각했을 때 이 20만 원 초반 혹은 뭐 중저가 라인에서 이 의자 좌판 깊이 조절이 되는 의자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능 자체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팔걸이는 앞뒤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데요. 이 높낮이 조절하는 메커니즘에서 이렇게 다 올라가면 이렇게 내려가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아무래도 처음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조금 낯설거나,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게 맨 처음에는 이렇게 올렸는데 자꾸 내려가길래 고장 제품인 걸로 제가 착각할 정도로 이거 사용하는 법을 알기가 어려웠었는데요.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올리면 이렇게 고정이 돼요. 근데 이걸 만약에 끝까지 다 올리게 되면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어디까지 올렸을 때가 끝까지 올린 건지 그 경계점이 약간 모호해서 이 높낮이 조절에 대한 어떤 그런 메커니즘은 좀 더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비스포크 B3 의자를 구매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에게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 좌판의 형태입니다. 이 좌판의 형태가 약간 오목한 형태예요. 이렇게 뒤로 갈수록 약간 이렇게 각도가 더 내려가는 형태의 좌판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좌판을 사용할 때 언제나 조금의 불편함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컴퓨터를 사용할 때 보통 이렇게 썩 들어 앉아서 이렇게 쭉 기대고 이제 어깨 허리를 쭉 펴고 그다음에 기댄 상태에서 사용할 때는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 그냥 약간 걸치듯이 앉거나 약간 그냥 대충 앉아서 약간 기대듯이 논문을 보는 경우에는 이런 형태의 좌판이 오히려 허리에 무리를 조금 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형태의 좌판을 제가 이전에 다른 의자들에서도 많이 만나봤었는데 오히려 이런 좌판의 형태가 이제 바른 자세에 많이 도움이 된다라는 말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이런 형태가 조금 잘 맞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런 형태의 좌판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제품을 구매할 때 신중하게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등받이의 강도인데요. 원래 공식 홈페이지 설명에는 체중에 따라 자동 조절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이게 저한테는 약간 이 틸팅 강도가 조금 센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게 제가 컴퓨터를 하다가 이렇게 앉아있을 때나 그냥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논문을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대충 걸쳐 앉아서 이렇게 논문을 볼 때나 할 때 이게 살짝 뒤로 기울어지면서 저를 잘 받쳐줘야 제가 이제 편안함을 느끼면서 의자에 장시간 앉아있을 수 있는데, 약간 오히려 저를 바깥쪽으로 살짝 미는 듯한, 이게 아무래도 강도가 좀 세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저는 오히려 약간 이게 조금 불편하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제가 다른 의자들에서도 이렇게 자동 틸팅이 되는 의자들 많이 앉아봤는데 이제 대부분의 의자에서 저는 비슷한 문제를 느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조금 좀 더 강도가 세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 저처럼 이제 60kg대 이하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이런 점을 꼭 고려를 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이 의자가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다양한 후기를 찾아보기 조금 어려웠는데요. 혹시 이 의자를 경험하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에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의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보자.